슉슉슉 카메라 무비.
아, 아니요.
뭐 하품한다고? 오랜만이야.
안녕하세요.
얘 얼마 만에 영상을 찍는 건지 모르겠어.
시험 기간이라 바빴어요.
아, 코로나 때문에 안 됐어 어차피. <laughs>
진짜요? 코로나 때문에 이거 안 됐어요? 아, 코로나 때문에.
너 유튜브 안 보니? 공지사항 못 봤니?
저 최근에 유튜브랑 다 삭제해서.
유튜브 그래도 공지사항은 좀 봐주지. 지금 보던가. 어서 꺼내봐. 남들 다 알고 있는 사실을 어디 절에 들어갔다 온 거 아니지?
아, 저 원래 공부할 때 버릇이 그래요.
나중에 성적표 보여줘.
4점은 넘어요.
<laughs> 구독도 취소했니 혹시?
아, 여기 왜 구독 안 돼 있지?
구독 안 돼 있다고?
아니,
<laughs> 구독 안 돼 있다고?
아니요, 구독돼 있어요.
이거 뭐야?
아니, 나 뭐지? 그런 거 아니잖아요.
오케이. 오케이. 피벗 한번 해보자. 양발 피벗 어때? 어허! 오, 괜찮아. 오케이. 어허. 안정감이 있어? 나 몰래 연습했었어? 댄싱과 트릭의 공통점 뭔지 알아? 나 뭐?
아, 차이점 있어요. 예, 금방 잘 갈리네요.
<laughs> 이름 지어졌니 혹시?
<laughs> 아니요. 아니, 그 정도는 아니에요.
트릭 뚝딱이. 이제 틀딱이로 바꿨어. <laughs> 트릭 뚝딱에서 틀딱이.
맞아요.
아, 니가 이렇게 하니까 까지지. 뭐야?
근데 보드를 까줘야 지하철에서 약간 나 보드 좀 탔다.
<laughs> 아, 어디서 겉멋도 배워와가지고. 이제 겉멋에 관심 좀 있는 것 같으니까 겉멋 살짝 가르쳐줄까? 우리 보드 이거 세우는 거 배웠었잖아.
네.
톡 쳐서 이렇게 올리는 거. 아하이, 하나도 없구만. 한 손으로 잡아줘야지. 아, 어디 잡았는데 지금 손위치 뭔데? 그치? 이거 보고서 이렇게 잡는 거 간지 안 나잖아. 안 보고 딴 데 보면서. 오케이? 이제 보드를 타고 가다가 이렇게 잡는 거야. 약간 초보자는 아닌 것 같은 그 느낌 스웩.
약간 무심한 느낌으로.
그치? 딴 데 보면서. 근데 딴 데 볼 수밖에 없어. 여기를 볼 수가 없어. 자, 방법을 가르쳐 줄게.
겉멋.
겉멋. 일단은 제자리에서 먼저 해봐. 발가락이 좀 나오게. 통, 아, 통. <laughs>
겁나 어렵네요.
<laughs> 잡아! 그렇지.
뭐 없는데 왜 뭐 없?
어떤 때 많이 쓰냐면 처음 왔을 때 그냥 사람들 아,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할 때 안 보고 이제 이렇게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이렇게 해서 그치. 까비. 오케이! 오케이. 아까 겉멋 중상급이야. 이거 뒤집어졌을 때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 겉멋 발을 딱 집어넣고 이거 나중에 가르쳐 줄 거야. 오, 잠깐만. 해봐. 여기서 뒤로 이렇게 돌려야 돼.
와, 백피부 조졌다.